여호수아 십팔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 거기에서 성막을 세웠습니다. 그 땅은 이미 그들의 지배하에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 일곱 지파는 아직 유산을 받지 못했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그 땅을 차지하러 가는 일을 언제까지 미루겠느냐? 각 지파에서 세 명씩 뽑으라. 그러면 내가 그들을 보낼 것이니 그들은 일어나 그 땅으로 가서 각 지파의 유산을 살펴서 자세한 내용을 기록한 후 내게 돌아와야 한다. 아멘.
계속해서 우리들이 함께 나누고 있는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가나안 땅을 실제로 정복하여 그 땅을 각 지파에게 어떻게 유산으로 나누어 주었는지에 대한 말씀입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그 중심지 실로라고 하는 지역에 성막을 세우게 됩니다. 실로는 가나안 땅의 중심부에 위치해 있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모였던 가장 중요한 신앙의 중심지였습니다. 하지만 이 절 말씀을 보면 가나안 정복이 다 끝난 것 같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일곱 지파는 아직 유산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누구도 이것이 큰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정복한 땅도 충분했고 겉으로 보기엔 평안하고 모두가 자리를 잡은 것처럼 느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명령은 단순히 평안하게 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땅의 모든 이방 민족을 진멸하라. 즉, 하나님의 명령은 부분 순종이 아닌 온전한 순종을 원하시는 명령입니다. 삼 절 말씀을 보면 여호수아는 이 상황을 지켜보다가 백성들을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조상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그 땅을 차지하러 가는 일을 언제까지 미루겠느냐? 이 지적은 단순히 땅을 차지하는 일을 미루고 있다는 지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온전히 순종하지 않는 모습, 부분 순종에 머무르고 있는 신앙생활의 모습을 지적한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뭐 이 정도는 괜찮아, 이만하면 하나님 앞에 충분히 순종하고 있는 것이지 뭐. 내 삶에 큰 문제가 없으니 이 정도면 충분해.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내 기준, 내 판단, 내 안의 평안으로 우리 스스로의 신앙 고백을 평가하고 정당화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기준으로 보면 이것은 온전한 순종이 아니라 부분 순종이고 사실상은 불순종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호수아는 지금 백성들이 안주하고 있는 모습을 이미 정복한 땅이 충분하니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모습을 하나님의 말씀, 곧 하나님의 기준으로 바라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도전합니다. 언제까지 미루겠느냐? 하나님의 명령에 우리가 아직 온전하게 순종하지 않았는데 너희는 왜 안주하고 멈추고 만족하고 있느냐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열심히 예배하고 나름대로 봉사도 하고 삶에 큰 문제가 없는 것 같아도 하나님의 기준으로 아직 해야 할 일, 순종해야 할 명령이 남아있다면 지금의 평안과 만족에 안주해서는 안 됩니다. 혹시 오늘 나는 이만하면 됐다 라고 하는 내 기준에 머물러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온전한 순종, 하나님이 주신 사명과 명령을 어디까지 미뤄두고 미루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여호수아가 지적한 것처럼 하나님의 기준으로 나의 신앙생활을 다시 한번 점검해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정말 나는 온전히 순종하고 있는지 정확하게 돌아보아야 합니다. 오늘도 나의 신앙생활의 기준이 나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이 되기를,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온전한 순종의 자리까지 힘있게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믿음의 고백이 우리 삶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으로 내일을 미루지 않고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눈이 머무는 곳은 나의 슬픔과 고통, 고개 들어 그의 눈을 볼 때에 난 알았네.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손길이 닿는 곳은 나의 상처와 아픔 영원히 흐를 것 같았던 눈물 다 멎었네. 예수 나의 치료자. 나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손길이 닿는 곳은 나의 상처와 아픔 영원히 흐를 것 같았던 눈물 다 멎었네. 예수 나의 치료자. 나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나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예수 나의 치료자.